아이가 이십사 개월 때 단어를 한 글자밖에 못 외웠어요. 왜냐고요? 멍청해서. 왜냐고요? 멍청해서. 제가 이십사 개월인데 애를 낳았어요. 왜냐고요? 멍청해서. 저는 이제 결혼을 할 수 없어요. 왜냐고요? 애를 낳아서요. 왜냐고요? 멍청해서. 저는 이십사 개월인데 왜 애를 낳았을까요? 그것이 궁금합니다. 왜냐고요? 멍청해서. 저는 멍청합니다. 이 세상에서 가장 가장 멍청해서 사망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죽겠습니다. 아!